네, 안녕하십니까, 윤조입니다. 여기는 서귀포의 지귀도라는 포인트고요. 여기 요렇게 우리 재종이 형 그 동생들하고 이렇게 들어왔습니다. 원래 이제 오늘 포인트는 끝녀에 내릴 저 예정이었는데 예보와 다르게 또 지금 와, 바람이 남서가 지금 이빠이 터져가지고 어쩔 수 없이 여기 덤장 내렸습니다. 요새 조황이 막 썩 여, 여치기 말고는 조황이 막 좋지가 않은데요. 오늘 또 덤장이 어떤지 한번 확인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아, 이거 지귀도가 이거 김발 엄청 미끄럽거든요. 지금 미역 이거 얼마 전에 또 어떤 분 다치신 걸로 알고 있는데 여기 걸어 다니실 때 엄청 조심하셔야 됩니다. 지금 김발이 장난이 아니어가지고요. 이거 보시면 와, 심하네. 여기도 지금 와, 이 김발 봐 이거. 와, 엄청 미끄럽습니다. 여기도. 와, 아우, 새우 꽝꽝 얼었어. 간만에 들어온 여기 등대에서 조황이 어떤지 한번.
바람 바뀌었다, 야. 와.
지금 시간이 두 시고요. 저희가 이제 들어왔을 때는 남서 계열로 불다가 이제 날물이 진행되고, 어휴, 동풍으로 지금 바람은 바뀌었습니다. 그나마 이제 하기 좋은 상황으로 이제 바뀌었는데, 이제 보시면 너울 보이시죠? 보이시죠? 너울이 좀 죽어야 저 앞으로 이제 나가서 좀 편하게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오전에 들어온 지인이 좀 전에 이제 입질을 받았는데요. 벵에돔, 벵에돔 물어가지고 벵에돔 올리다 보면은 이 부시리들, 알부시리들이 아직까지 많이 설쳐가지고 앞에서 이제 뺏어가는 그런 상황입니다, 지금 현재. 아, 이놈의 부시리들은 언제쯤이면 빠질 건지. 한 마리 들어왔습니다.
너무 풀어다.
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아이고, 씨.
뭐야?
라스. 아이, 진짜. 아이, 됐어, 형님. 아, 부시리가 완전 밑에서 줄만 살짝 펴지는 입질이네요. 와. 오전에 들어온 지인 말로는 부시리도 완전 밑에서 문다던데 오늘 아주 힘든 상황이 될 것 같습니다. 아, 손맛은 뭐 제대로 봤네요, 그냥. 아. 왔어, 왔어. <laughs> 부시리 왔어. 아이고, 사이즈 좋다. 야, 이거 형님 풀리는 거 아니, 이거 다? 아유, 물은 날물로 천천히 내려가고 있습니다. 지금 입질을 하면은 다 부시리입니다. 현재는 밑에서든 위에서든 다 부시리가 물고 있고요. 이 부시리들 때문에 지금 벵에돔이 움직임이 없는 것 같습니다. 천천히 저 같은 경우에는 내리고 있고요. 발 앞에도 부시리, 한저 한 십 미터 앞에도 부시리. 좀 해보다가 장타도 한번 쳐보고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이 어랭이도 물고 가만히 있네요. 물고 가만히 있어 그냥. 막 그렇게 차갑진 않은데, 아하, 이게 오늘 상황이. 아유, 그만 좀 퍼와라. 퍼주던가. 아유, 씨. 에? 예, 예. 빼놔, 형님. 내장까지 싹 다 긁어야지. 없어요. 에이, 라스. <laughs> 덤장 현재 여기 이 번 자리하고 여기 형님 쓰신 삼 번 자리 히라스 대환장 파티입니다. 물면 히라스 부시리. 부시리가 사이즈가 또 좋은 놈도 있고요, 작은 놈도 있지만, 아, 물면 부시리입니다. 물면 부시리. 밑에서 무네요. 밑에서 부시리가. 이놈들 때문에 지금 벵에돔이 그냥 아유 다 숨어가지고 이거 잘 한번 어떻게 요리조리 싹 피해가지고 벵에돔 한번 낚아보겠습니다. 라스 같아 또.
이거 같은데?
아유,
우리 물고 쏜 거 아니야? 아닌데.
안 보여. 아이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, 형님. 아, 벵에돔 몰라 몰라. 야, 사이즈. 와, 빵 봐라, 씨.
야, 너무 크다. 너무 커.
오자는 안 될 것 같아. 와, 씨. 와. 자, 벵에돔. 빵 완전 좋은데요. 오자는 안 될 것 같습니다. 아, 오자는 안 되고 사자 후반 정도 나올 것 같네요. 아, 이거 바늘 보십시오. 바늘이 아예 부서져 버렸습니다. 와, 이거 조금만 늦었으면 옆에 재종 형님이 뜰채 해주셔가지고 조금만 늦었으면 이거, 이거 못 잡았습니다, 이거. 와, 지금 고기들이 나오는 게 부시리, 그 다음에 어랭이, 그 다음에 이제 벵에돔은 낱마리로 나오는데요. 요게 벵에돔이 작은 놈이 물면 그냥 저 부시리가 와서 가져갑니다.
좀 전에 제가 이제 뜰채를 끝내 들어갈 거 생각해가지고 뜰채를 안 챙기고 저 동생 거 같이 쓰려고 이제 안 가져왔는데 부실인 줄 알았는데 아, 오자급 벵에돔, 일반 벵에돔이 하나 나와가지고 옆에 재룡이 형님 아니었으면 또 못 낚을 뻔했습니다. 아, 바늘도 다 올려보고 고기 꺼내보니까 바늘이 부서져 있더라고요. 아, 운이 좀 좋았던 것 같습니다. 근데 바람은 많이 죽었고요, 지금. 지금 우리가 저 물면, 물면 히라스. 아, 진짜 방금도 히라스가 너무 많이 지금 나오는데요. 물은 어느 정도 이렇게 지금 빠져가지고 많이 빠졌습니다. 근데 물이 완전 죽었습니다, 지금. 그래서 발 앞에, 발 앞에만 지금 집중으로 공략하고 있는 상황이고요. 목줄은 뭐 고기 자체가 많이 없어가지고 긴 꼬리도 옆에 형님이 하나 낚으셨는데 목줄은 뭐 그렇게 타는 것 같진 않네요, 현재. 네 시 지금 이십 분 정도 됐는데 물은 완전히 지금 죽었습니다, 현재. 자, 한번 또 다시 한번 대물 한번 노려보겠습니다. 자, 긴꼬리. 고기가 이제 조금씩 무네요. 네 시 넘어가니까.
아, 씨발, 너는 물고 안 차냐?
아, 때깔 좋은 긴꼬리 하나 나왔고요. 삼십 넘어가는 거 하나 나왔습니다. 시간이 네 시 오십 분이고요. 조류가 들물 조류로 바뀌었습니다. 아직까지도 이제 히라스, 부시리들 엄청 물어대고 있고요. 간간히 이제 벵에돔, 저는 운 좋게 또 저 벵에돔 긴꼬리가 하나 나와가지고 히라스한테 다행히, 저 다행히 공격은 안 당했습니다. 근데 물이 조금 세게 들물로 가고 있는, 올라가고 있는, 어, 그런 상황입니다, 현재.
이 상황에서 뭐 쫙쫙 당겨가는 것도 있는데요. 부실인지 뭔지 나가다가 그냥 터져가지고 얼굴을 확인을 못했습니다. 한번 얼굴에서 뭔지 도대체 뭔지 한번 얼굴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. 일반 벵에돔 하나 한 삼십 몇 되는 거 하나 하나 또 나오네요. <laughs> 자, 요 정도, 요 정도 되는 거. 후킹이 제대로 됐습니다. 방금 놈은 미끼를 물고 있었나 봐요. 줄만 살짝 펴져가지고 대 들어봤는데 물고 있더라고요. 그만큼 좀 예민한 것 같네요. 아까 저 벵에돔 큰 거 그 녀석은 확 가져갔는데 방금 놈은 완전 예민하게 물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. 긴 꼬리는 옆에 재룡 형님하고 저하고 해서 두 마리 정도 나왔고요. 긴 꼬리가 와작착 와작착 입질을 가져가고 있지는 않습니다. 지금 현재 물은 들물로 살짝씩 올라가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. 저는 지금 어 거의 한 쓰리 제로 정도 부력 그 채비로 좀 하고 있어요. 자, 방금도 가져갔습니다. 아유, 야, 터져버렸어 이거. 아, 예. <laughs> 아, 말하는 도중에 입질 와가지고 지금 제가 목줄이 일 점 칠오인데요. 바늘이 나가버렸네요. 좋다. <laughs> 씹혔네. 야,
야, 명예
자, 긴꼬리.
목줄을, 자, 목줄을 이 호로 올렸는데 그래도 목줄을 안 타는 것 같습니다. 자, 이거 삼십 넘어가는 긴꼬리벵에돔 하나 나오네요. 어우. 자, 벵에돔. 자, 오늘 지귀도 덤장에서 나온 고기고요. 아, 이거 돼지뱅이 아쉽게 오자는 안 되네요. 기록이 사십팔인데, 야, 사십팔 똑같네. 오자를 언제 낚아볼 건지 이거. 아무튼 고기들은 굉장히 많이 있고, 이제 물면 이렇게 보면 상처, 상처 여기 부시리가 그냥 막 가져갑니다. 이거 강제 집행하던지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아무튼.